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트랜스젠더 파니입니다. 오늘은 저와 친한 유튜브 소개 그리고 행사에 출연하게 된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일본 트랜스젠더 카논과 영상 찍었던 것 혹시 기억하시나요? 이번 겨울에 제가 카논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와! 여름에 제가 아무런 얘기도 없이 갑자기 카논과 영상을 찍어서 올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셨을 텐데요. 자, 먼저 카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카논은 26살 92년생이고 일본에 살고 있는 트랜스젠더고요. 아나운서와 탤런트, 가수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와 외모가 굉장히 뛰어나고 다방면으로 활동 중인데요. 유튜브에는 ASMR과 먹방, 일상, 트랜스젠더 관련 등 다양한 영상을 올리고 있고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카논과 제가 알게 된 계기는 카논이 어느 날 유튜브에 닮고 싶고 친해지고 싶은 한국의 유튜버라고 저를 소개시켜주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연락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번 여름에 오사카에 혼자 여행을 가게 되었고, 카논한테 이제 메시지로 나 오사카에 여행 가게 되었어 했더니 카논이 도쿄에서부터 오사카까지 달려와 줘가지고 좋은 시간도 보내고 그리고 영상도 찍게 되었어요. 실제로 만나보니 카논은 영상보다 훨씬 예뻤고 지금은 오히려 제가 더 카논의 팬이 되었어요. 제가 일본 여행 가는 걸 워낙에 좋아하고 그리고 또 카논과도 좀 더 자유롭게 소통하고 싶어가지고 온라인 일본어 강의도 듣고 있는데 언어를 배우는 건 역시 어렵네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자, 그래서 제가 이번 겨울에 또 일본 도쿄에 가게 되었어요. 도쿄는 3년 만에 가는 건데요. 이번에도 제가 카논한테 나 도쿄에 여행 가게 되었어 라고 하니까 카논이 그러면 꼭 만나자고 이렇게 연락을 해주게 되었고 같이 도쿄 구경을 하기로 했습니다. 와! 그리고 카논이 한 가지 제안을 했는데요. 바로 카논 팬미팅 때 게스트로 제가 출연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카논의 집에도 초대해준다고 합니다. 헐, 대박. 제가 일본말도 할 줄 모르고 이런 자리가 처음이라서 진짜 너무너무 떨리는데요. 연예인이죠. 연예인의 팬미팅에 게스트로 출연을 하게 되다니 진짜 너무 영광이고, 카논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일본은 사생활을 되게 중요시 여겨가지고 집으로는 초대를 잘 하지 않는다고 알고 있는데 저를 또 선뜻 집으로 초대해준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기대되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이런 자리는 진짜 쉽게 오는 또 기회가 아니잖아요. 너무 기대되네요. 이번에 진짜 좋은 경험들 많이 하고 올 것 같아요. 카논 고마워. 카논의 팬미팅은 12월 6일 수요일 평일인데요. 자, 여기 카논의 채널에 가시면 자세한 사항과 신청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일본어로 진행이 되고 일본 분들이 오시겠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안내사항 참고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논도 지금 한국어로 공부 중이고 내년에는 또 한국에 어학연수도 온다고 하니까 저도 일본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앞으로 카논하고 진짜 오랫동안 서로 유튜버 활동하고 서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또 좋은 유튜버 그리고 앞으로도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네요. 서로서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laughs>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우리 또 일본말 좀 하시는 분들은 카논 영상도 보시고 카논 채널도 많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